그래서 여기는 낮에는 책을 읽으시고 저녁에는 위스키나 칵테일을 드시면서 이렇게 <laughs> 술을 안 하시니까.
아, 저, 저는 낮에만 와야 되겠네요. 예. 예. 아, 어.
가지고 일 등한 청년 창업가한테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약방 컨셉의 곰탕집, 가정식 이제 음식점 이렇게.
예. 아, 이 음식점이에요?
네, 음식점입니다.
어, 여기는 시, 여기는 이제 영업을 하, 시작했습니까?
저희들이 여기도 식, 식당, 네, 식당 영업하는 식당입니다.
오. 아,
이 레스토랑 이름은 박말순 레스토랑이거든요. 실제로 이 한옥에 사시던 할머니 성함이 박말순 어르신이어서.
예전에 이제 군부대 있던 자리에 육천오백 세대의 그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가지고 그런 배후 상권이 지금 충분히 형성이 되어 있고, 교통으로 보면 생각보다 여기가 창원의 되게 중심에 위치해 있거든요.
음. 아, 음. 예. 어, 옛날 구도심 같은 데죠.
그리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일반 일종 주거지역이 넓게 분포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서울인, 서울에 보면 뭐 이렇게 익선동이나 이태원이나 뭐 이런 공간들처럼 좀 확장하기 좋은 그런 여건들을 많이 하시죠.
예. 음. 예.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어, 그러세요. 그러세요.
네.
예, 이게 뭐?
중기부에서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을 아마 여기 계신 대표님들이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지역에서 진짜, 어, 저는 이제 로컬 컨텐츠 만드는 회사 기획사인데, 그 로컬에 대한 개념이, 그러니까 로컬 컨텐츠에 대한 개념이 지역마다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아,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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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경상남도에서 생각하는 로컬 컨텐츠는 유형의 상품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저희가 만드는 투어 상품, 뭐 뮤지컬 이런 것은 상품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경상남도의 그건 그 재질이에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조업이 발전되어 있고 이제 식품, 그러니까 심사위원도 그래서 그렇게 구성이 되거든요. 식품 위주의 대표님들이나 이제 어쩌면 그 창업 대상으로 하시는 교수님들이 심사를 보시니까 그분들 입장에서 보시는 지역의 투어, 뭐 향기 아무것도 제품이 아닌 거죠.
예.
이거는 유형의 무언가로 안 보여지니까.
뭔가 실물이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뽑힌 그 결과물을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로컬 크리에이터를 사 년인가 오 년 동안 중기부에서 경상남도에 뽑은 팀들 중에 대다수가 벚꽃빵, 무슨 단감빵, 무슨 뭐 이게 요런
아.
맞아요.
거거든요.
맞아요. 각종 빵이 전국에 난무해요.
네. 근데 이게 웃긴 건 강원도나 제주도를 보면 그쪽은 투어, 뭐 양양의 서피비치 요런 개념이 똑같은 중기부 사업인데도
예. 있, 어, 그, 그렇죠. 양양의 서피비치도 중기부에서 밀어준 건가요?
처음에 이제 그 강원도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으로 그 시작하셨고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지역에서 어떤 누가 이제 심사를 보냐에 따라서 똑같은 국가 산업인데도 달라서 이게 당연히 구-, 지자체에게 뭔가 기회를 주시는 건 좋으나 어떻게 보면 좀 이건 통일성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음.
그래야 말씀하신 뭐 집중해서 도시를 키우든 별개로 키우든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예. 사장님 어떤 사, 어떤 사업을 하십니까?
아, 저는 <laughs> 지역에서 축제 만드는 일 하고요.
음.
이제 콘텐츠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그 경상도에 있는 대다수의 축제들이 아직도 그래서 지역물 축제예요.
예.
뭐 벚꽃 군항제, 뭐 그다음에 국화축제, 이제 이런 소위 올드한 축제가 중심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축제를 조금 이제 지역에 있는 예술인들, 그다음에 이렇게 컨텐츠 만드시는 분들하고 뭔가 좀 젊게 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요.
예. 음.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지금 여기 디벨로퍼 대표님하고 요번에 또 같이 하는 삼 회차 하는 민간주도 축제 새모로 페스타고요.
아, 그거 언제죠?
저희 요번에 시월 십칠, 십팔, 십구 삼 일 합니다.
맞아요. 봤어요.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축제들이 이제 지자체에서 또 지원을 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자체에서 생각하시는 축제라 하면 또 이런 자연물 축제, 아맥 축제, 특산물 축제만 또 경상도는 지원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같은 맥락에서 이것도 이해도가 다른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합니다.
음. 이해도도 이해도지만 그게 사실 어, 정치인들이 하잖아요, 이게.
네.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이런 축제를 이런 장으로 봐요. 어, 해놓고 사람들 많이 모이면 제가 좀 뭐 인사도 하고 좀 뭐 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찍을 사람들에 대한 그걸 생각하지. 어, 근데 콘텐츠는 근데 콘텐츠도 사실 그걸 잘했을 때 그런 효과가 있을 텐데요. 더 쿨해 보이기도 하고.
맞죠.
예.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지역의 이해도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예. 무슨 말씀이신지?
네, 제가 찰리윤이고요.
아, 아.
네, 그 이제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십 년 뒤에 그래도 경상도를 대표할 수 있는 축제, 재밌는 게 저희 회사의 비전이고요.
음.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십 년 뒤에도 저, 지금 저도 성공했을 테니까 같이 만나시죠.
어, 네. 네. 아, 오시면 의전해.
<laughs> 예. 자체도 만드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조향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아.
이제 사실 향이라는 게 오감 중에 가장 기억에 오래 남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뭔가 이렇게 어디 갔을 때 시각적으로 송민정, 네.
송민정 사장님이시죠? 예. 예.
어, 좀, 네.
음. 아, 우연히?
이 환희 팬분이 저희 매장에서 이제 환희가 향을 되게 좋아하는 연예인인데 저희 제품을 선물을 했는데 이제 여기 방송에서 이제 화장대 향이 되게 많았는데 하필 저희 거를 이렇게 선택하셔서 막 이렇게 뿌리는 장면이 나온 거예요.
아, 예. 아, 어. 그러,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네.
어, 그러면은 이게 효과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홈페이지에 모든 이 제품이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매출. 어, 그래요? 어. 음, 아.
그래서 일단 환희 그 팬클럽에서 좀 카페에서 소문이 난 것 같고, 말고 창원.
어.
창원 가로수길은 저는 되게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어느 나라를 가도 이 가로수길만큼 이런 멋진 곳을 저는 못 본 것 같거든요.
예, 예. 창원에서요? 어, 창원이?
네. 네.
오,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래서 서울에서 친구들 내려와도 거기 데리고 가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왜냐하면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주차 공간이 <laughs> 주차할 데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 예쁜 길에 일단 차를 다 대두고 사람들이 일단 공용 주차장이 하나도 없어요, 거기.
아. 예. 아.
뭐 그런 문제가 커서 기분 좋게 왔다가 주차할 곳이 없어서 기분 나쁘게 이제 매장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예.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그 지자체에서 뭐 그런 주차장 뭐 개발 이런 거 지원 같은 건 없나요?
이게 몇 년 전부터 계속 이렇게 얘기는 나왔는데, 네, 좀
선거 때.
네. 선거 때 한 서너 번 하다 보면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좀 뭐 주민들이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그, 그런, 그런 경우 있어요.
거기가 상업지구가 아니라서
네, 네, 그래서
아.
거기가 원래 다 일종 주거지역인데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애당초 지구 단위 계획 자체에
네, 네.
아.
주차장 부지.
근데 일단 저도 오시는 손님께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어디서 오셨냐고 물어보면 일단 뭐 부산, 진주, 뭐 양산 이런 쪽에서 많이들 오시거든요.
네. 음, 음. 그렇겠네요. 예. 음.
근데 주차할 데가 항상 없다 이 소리를 너무 많이 하시고 어, 딱지 끊겨서 기분 나쁘게 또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하나쯤은 주차장 있으면
예. 음. 그렇겠네요. 예. 그렇겠네요. 예.
작년에 경남, 경상남도 그 청년들 대상으로 hot place 이제 조사를 했는데 가로수길이 일 위를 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아, 경남 전체.
네, 경남 전체에서 상남동하고 가로수길이 이제 일, 이 위 계속
오.
음.
하고 있고 저희는 십이 위 했습니다.
여기, 아니, 저는, 저는 솔직히, 저, 대표님 모시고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 너무 좋던데요?
<laughs> 네, 여기도 주차가 문제고 다들 좀 주차가 힘든 상황이라서 가로수길이 특히 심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좀 그런 길들 있잖아요. 그런 길들은 되게 주차 어려울걸요?
네.
서울도 예를 들어서 명동을 간다든가 서촌 간다든가 그 주차 만만치는 않아요.
서울은 이제 성수동이나 익선동이나 이런 데 갈 때 당연히 대중교통 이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차를 가지고 간다는 게 대부분의 인식이라서.
그렇지, 그렇겠네요. 전제로. 아, 그, 그, 그럴 수 있겠습니다.
상대적으로 더.